갈라디아 6장 1절에서 10절 말씀 제목은 가르침을 받는 자. 여러분과 저와 가르침을 받는 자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 가르친다면은 그 말을 달게 듣는 자는 그는 정말 영적으로 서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1절 보니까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들러나거든 신령한 너희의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들을 바로잡고 너희 자신을 살펴보아 너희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여러분과 저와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같이 하라. 같이 있어라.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가는 자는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짐을 같이 져야 된다. 같이 해야 된다. 그런 것입니다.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알고 생각하면 스스로 속이니라. 자기가 나는 됐어 됐어 하는 사람은 자기가 된 것이 별로 없더라고요. 나는 지금 부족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그런 사람 보니까 부족함이 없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내가 자꾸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야 하나님 말씀도 보게 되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 제가 부족합니다. 하나님 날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그래 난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내 하나님께 구할 게 뭐 있어? 그러면은 구하지 못하죠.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 구하는 자는 틀림없이 받습니다. 그래서 받아서 그거를 우리가 서로 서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가야 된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 보니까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는 자와 같이 모든 좋은 것으로 함께한다. 말씀을 가르치라. 말씀을 가르쳐. 그래서 그가 말씀에 서서 그 말씀을 알았으면 지켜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이 말씀을 알을 때에 하나님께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알아야 되는데 어느 날 제가 목사 되기 전에 어떤 분이 어디를 가자 그래요. 아, 그래서 어디를 가자 그랬더니 거기 가니까 거기 딱 냄새가 난대. 아, 저기 무슨 냄새가 신천지 냄새나 냄새나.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은 아니 무슨 신천지 냄새나냐고 그래요. 그래서 나는 영적으로 성령께서 그렇게 가르쳐준다 그랬더니 우리가 목사가 되면은 말씀을 모르는데 어떻게 가르치냐. 아, 그렇게 말을 해요. 그 친구도 우리 대학 같은 신학을 같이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가 그렇게 해요. 아, 그런 게 마음이 걸리죠. 옛날 얘기죠. 아, 그럼 목사가 말씀을 알아야지 이렇게 했는데 보니까 그 자들은 엄청 말씀하면서 나가니까 이 전도사가 거기 한번 갔다 와서 뿅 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 전도사한테 잘못 가면은 신천지야. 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유 그러네. 하나님 그 이단인지 아닌지 알으려면 어떻게 돼 하나님. 그러고 제가 기도하고 잤습니다. 그랬더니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사도신경 안 하면 이단이다. 그래서 보니까 거기 사도신경 안 넣는다고 그래요. 누가 그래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 친구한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네가 하나님 아니야? 난 하나님 안다고 생각하는데. 그랬더니 친구가 뭐라고 하냐? 하나님을 아는 것은 이 말씀을 많이 알아야 된대. 많이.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 알아야 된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 그래? 나는 하나님 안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꿈으로도 보여주시고 예수님도 보여주고 하나님을 왜냐면은 하늘에서 이렇게 구름 속에 보여주셨습니다. 뭐 하나님 보면 죽는다고 했죠? 근데 전 구름 속에서 하나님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제가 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가 그러는데 그 말을 하나님을 나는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가 하나님 말씀을 모르니까 넌 하나님 몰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도하고 잤더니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데 창세기 1장 1절, 요한복음 1장 1절, 요한 1서 1장 1절 알으면은 나를 아는 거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아, 난 그건 알지. 그래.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또 뭐라고 하셨냐. 창세기 1장서부터 계시록까지 말씀을 굴비를 끼면 뭐냐. 많이 아는 자는 지키지 못하면 매를 더 맞는다. 알고서 지켜야 된다.
여러분, 말씀을 아는 거 지켜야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어떤 교회 갔더니 말씀을 굴비를 껴요. 그래서 굴비 끼는데, 그런데 보니까 사랑이 없어요. 굴비만 끼면 뭘 거요? 예수의 사랑이 있어야지. 예수의 사랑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그래서 그분한테 제가 그랬습니다. 난 요한복음 1장도 알고 요한일서 1장도 알고 창세기 1장도 알아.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걸 알으면 나를 안다겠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알아. 그리고 단호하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그는 얼마 있다가니 그가 나 신천지 대학 다시 들어가. 다시 그러면서 저한테 와서 자꾸 들으라고 그렇게 전화가 와요. 그래서 제가 전화 딱 끊었습니다. 전화 바꿨습니다. 그리고서 지금은 이제 하도 오래돼갖고 그 사람 이름도 잊어버렸어요. 하도 오래돼갖고 그랬는데 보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굴비를 끼면 뭐예요? 행동을 해야지. 이 말씀에 사랑하라 그러면 사랑하고, 또 불쌍한 사람 도와주라 하면 도와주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쫓아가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만 잘났다고 잘났다고 하는 사람 보니까 잘난 거 한 개도 없더라고요. 그 넌 잘났냐? 묻지 마세요. 난 잘난 거 한 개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잘난 거. 모르니까 항상 기도합니다. 새벽에 기도하고 저녁에 기도하고 수시로 기도를 합니다. 내가 부족하니까, 부족하니 하나님 나에게 부족한 이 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그때그때 보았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했다 보니 하나님께서 나라 돌아가는 거 보여주시고, 요즘에 또 우리나라가 미국하고 우리나라하고 또 훈련을 하고 있죠. 군인들. 그것도 하나님이 저에게 꿈으로 보여주셔서, 야, 이거 뭐냐, 전쟁 날라 그러나? 왜 저 비행기가 저렇게 왔다 갔다 하고 포가 날라다니냐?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요새 뉴스에 그 미국하고 우리하고 연합으로 훈련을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저것을 꿈으로 환상으로 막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합시다. 예수님께서 수시로 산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또 제자들 듣고 제자들 모아놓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알아듣게 쉽게 돌려서 말하지 맙시다. 쉽게 쉽게 알아듣게. 예수님은 다 알아듣게 했습니다. 그래서 알아들어야지. 유식하게 했더니 하나도 못 알아들으면은 대학생은 다 알아듣고 또 초등학생 못 알아들으면 안 되잖아요. 누구나 알아들어야 돼. 누구나. 그게 정말 명설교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말씀을 부어주시더라. 할렐루야. 생각이 나게 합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믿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러다 보니까 박해가 있어요. 그 박해를 당하는 자는 저 천국의 상이 있습니다. 아무나 박해당하지 않아요. 가서 전도 열심히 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 열심히 하면은 열심히 않는 자가 그 열심히 하는 자를 꼬집는 걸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는 것을 정말로 정말 깨달음이 많이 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저희 남편이 갑자기 어느 여인하고 밥을 먹다가 식당에서 쓰러졌습니다. 그랬는데 물어보니까 집에서 쓰러졌다 그래요. 저랑 같이 안 살았었거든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여자하고 밥 먹다 쓰러졌다 그래요. 하나님이. 그래서 또 삼촌한테 물어봤더니 모르죠 그래요. 우리 어머님은 집에서 밥 먹다 그랬대. 나한테 미안하니까 그랬겠지. 그랬는데 친구한테 물으니까 친구는 나도 몰라요. 어떤 새끼인지 몰라요. 그래. 어떤 새끼. 여자니까 여자라고 못하니까 어떤 새끼냐. 아, 그래요. 하나님이 주신 거 정확하지. 그리고 났더니 이제 위가 터져갖고 죽는다고 마지막에 얼굴 보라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내가 그랬습니다. 아이고, 안 죽어요. 내 속쓰기는 안 죽어요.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서 저도 고집 부리고 안 갔었죠. 예전 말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갈라디아 5장 6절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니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사랑이 없으면 안 된다. 할례를 받았어도 사랑이 없으면 안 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아, 나보고 하는 소리구나. 그럼 가야지. 그렇게 하고서 제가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갈 때에 정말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을 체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저에게 환상으로 빌립보서 4장 14절을 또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들어봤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여 잘하였도다. 지금까지도 참았잖아. 요거 조금만 참어. 그 소리로 제가 들려서 이 두 구절을 환상으로 하나님 보여주셔서 제가 다른 박질로 병원을 갔습니다. 그랬더니 막 그 기계가 막 내려가고 올라가고 난리가 났어요. 70 되면은 전 병원 신발을 많이 갔는데 70으로 올라가 기계가 올라가면은 70에다 뚜뚜뚜뚜 뚝 떨어지면 숨이 끝이십니다. 그리고 났는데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얼굴에다 제가 이마에다 손을 얹고, 하나님, 이 영혼이 지금 죽으면 지옥 가잖아요. 하나님 한번 기회를 더 주세요. 하나님. 그러는데 그 신랑이 굉장히 그냥 불쌍한 거예요. 이 영혼이 죽으면 지옥 가니까. 그 불쌍한 생각이 들어서 간절히 기도했더니 한참 기도하고 났더니 눈물이 그냥 그 얼굴에 다 젖었어요. 그리고 제가 나왔어요. 그것도 조금 있다 의사들이 막 왔다 갔다 해요. 왜 그러세요? 그 중환자실. 그랬더니 지금 사람이 눈을 떴대요. 눈을 감고 있었는데 눈을 떴대. 그래서 눈을 떴다고 하면서 봤더니 그 사람이 속에서 피가 자꾸 나오니까 때울 수가 없는 거야. 막 밖에서 퍼내고 해도 안 돼. 이렇게 막 호스에서 밖에서 하나 있더라고요. 피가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여기는 수혈을 하고 여기는 나오고. 자기 피가 20%가 없으면 죽는데요. 계속 넣고 나오니까 자기 피가 없는 거야. 그럼 죽는 거야. 그런데 그 왔다 갔다 하고 났더니 제가 왜 그러냐 했더니 지금 이렇게 했대. 기도하고 났더니 그 위에 있는 피가 싹 장으로 내려가 버렸대. 내려가지 않고 이렇게 품어냈거든요. 나오기만 하고. 그랬더니 싹 없어졌으니까 빨리 때워야 된다고 해갖고 때워갖고 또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는 것을 제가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사랑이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의 사랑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본을 보여주시고 수시로 기도하시고 수시로 전도하고 수시로 치료하여 주시고 수시로 우리를 잘하라고 하신 예수님, 우리가 그 예수님의 하신 그 발자취를 따라서 우리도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하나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